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베풀어 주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살펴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시작하면서 찬양으로 시작하여 3절부터 14절까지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한 문장으로 찬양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터져나오는 찬양과 그 감격과 감사를 한 문장 한 호흡으로 그렇게 소리 높여 찬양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돌렸던 사도 바울은 이제 15절부터 시작하여 23절까지 다시 한 문장으로 한 호흡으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사도 바울은 어떠한 것들을 구하고 어떠한 복들을 빌어줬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18절까지의 내용만 살펴볼 텐데, 오늘은 사도 바울이 간구한 세 가지의 기도 내용을 살펴볼 것입니다. 오늘은 키워드가 아니라 세 가지 문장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아가자. 두 번째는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가자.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자. 이제 이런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시작하고 있을까요? 우리 15절과 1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다고 합니까? 감사하는 마음, 그치지 않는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왔는데 그 씨앗이 자라서 믿음의 열매, 사랑의 열매가 가득하더라. 믿음의 소식, 사랑의 소식들이 들리더라 했더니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감사가 넘쳤겠습니까? 우리가 단기 선교라든지 선교 여행을 다녀와서 우리가 뿌렸던 그 복음의 씨앗들이 자라서 풍성한 열매들로 맺혔다고 하면 여러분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의 기도가 나오겠습니까? 동일한 마음으로 사도 바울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한 호흡으로 한 문장으로 에베소 교회를 축복하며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코로나 시기를 보내면서 이런 믿음의 소식, 이런 사랑의 소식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염광교회에 더욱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 어려운 때에도 믿음을 지키고 있구나. 이 어려운 때에도 서로를 돌보며 사랑의 소식들이, 사랑의 열매들이 맺혀져 가고 있구나. 이런 소식들을 들으며 더욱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가 먼저 만들어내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일 먼저 기도했던 내용, 우리 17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지금 사도 바울은 첫 번째로 지혜와 계시의 영인 성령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은혜로운 기도인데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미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어서 성령님이 그 속에 거해서 그들은 이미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의 소식이 들렸고 사랑의 소식들이 이미 들려진 상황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성령을 보내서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을 구분해야 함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 세례는 무엇입니까? 성령 세례란 어떤 특정 집회나 어떤 사람에게 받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성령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회적인 사건입니다. 우리 속에 오시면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사건, 그것을 성령 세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은 이와 다릅니다. 성령 충만은 에베소서 5장 18절에 보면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우리 후에 살펴볼 말씀인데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할 때 시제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네, 현재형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은 항상 현재입니다. 과거에 내가 아무리 충만했다 할지라도 지금 아니면 안 됩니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계속해서 충만해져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간구하는 내용은 성령 세례가 아니라 성령 충만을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너희들에게 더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너희들의 삶 속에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그 이해와 그 앎이 더 풍성해지고 더 깊어지고 더 높아지기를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저 신앙생활 하면 되지, 왜 계속 예배드리고 왜 기도하고 왜 계속 말씀을 봐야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이 신앙생활 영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러분, 영생이 무엇이라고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여정이 영생입니다. 지금 또 알아가고 천국 가서도 알아가며 계속해서 주님을 알아가는 여정이 바로 영생이다라는 것입니다. 평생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을 알아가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453장의 가사를 보면 1절과 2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2절입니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혹시 후렴 기억하십니까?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여러분 정말 아멘이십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지혜와 계시의 영인 성령님께서 스승되어 주셔서 계속해서 너희들을 하나님을 아는 자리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깊이 깊이 깨닫는 자리로 그렇게 너희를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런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을 구하는 거룩한 목마름이 있으십니까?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하듯 하나님을 찾고 찾는 여러분의 영혼에 타는 목마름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사슴이 왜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그 부분을 좀 찾아보았더니 사슴의 식도는 셀로판지처럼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을 오래 못 마시면 식도가 붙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토록 살기 위해서 사슴은 물을 찾았던 것입니다. 동일합니다. 우리도 살기 위해 하나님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다라는 그 거룩한 갈급함, 하나님을 오늘 또 지금 또 계속해서 더 알고 싶다라는 그런 거룩한 열망이 여러분 속에서 피어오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마음을 성령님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 여러분의 삶에 이런 앎이, 이런 지혜가, 이런 계시가 날마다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찾고 구할 때마다 흡족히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그 주님을 삶의 자리 속에서 계속해서 발견하고 계속해서 만났다 간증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간구하는 내용을 우리 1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지금 사도 바울은 두 번째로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오시면 성령의 그 조명, 그 비추심으로 우리의 마음의 눈은 밝아집니다. 그래서 내 소망, 내 야망이 아니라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소망에 더욱 관심을 갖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앞부분에서 부르심의 소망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불러주셨다고 우리 기억하고 있죠? 첫 번째, 우리를 뭐 하시기 위해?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 두 번째, 우리를 거룩하게 빚어가시기 위해. 세 번째, 우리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 세워주시기 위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이 부르심의 소망을 따르기를 사도 바울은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을 기도하고 이것을 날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눈은 어디를 향합니까? 주님의 부르심에 향합니까? 아닙니다. 내가 더 높아지고 내가 더 커지는 방법으로 이 세상을 향한 끊임없는 내 소망을 간구하는 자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가는 거룩한 자가 되기를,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사도 바울은 간절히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 18절 후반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여러분, 성도 안에 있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 기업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꿔보면 됩니다. 성도 안에 뭐가 있다고요, 이미? 네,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계약금 대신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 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그 풍성하게 계속해서 맛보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라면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아가야 되고, 성도라면 부르심의 소망을 계속해서 따라가야 되고, 성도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해서 그 풍성함을 누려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19절과 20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를 기다리노니. 여러분, 여기서 보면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요? 네, 하늘에 있다. 여러분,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는 멸망하는 이 세상에 관심을 갖고 우리의 신은 우리의 배를 채워주기만 하면 어떠한 신이든 감사하면 믿게 되고 우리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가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눈을 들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우리 속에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그 영광의 기쁨을 알아가기를 사도 바울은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왜 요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과 점점 멀어지고 있을까요? 우리가 세상을 더 좋아하고 세상의 유혹이 달콤하기, 세상의 어떤 그 유혹이 달콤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이유보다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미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가시고 싶은 분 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천국에 가고 싶다. 안 드신 분들은 네. 근데 지금 가고 싶다. 지금 <laughs> 가고 싶다. 많이들 내리시죠. 왜요? 왜요? 지금 죽기 싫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하는 천국은 장소가 옮겨지는 공간이 바뀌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죽어서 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좋아요. 하나님 계신 건 너무 사랑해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다 돌아가시는 분, 환자분들 만날 때마다 네, 어떻게 기도하면 좋아하실까요? 천국 잘 가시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을까요? 네, 표정이 싹 바뀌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 있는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의 이해가 죽어서 가는 곳, 공간이 바뀌는 곳으로 자꾸 이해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건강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저는 장소로 이해하는 천국보다 통치로 이해하는 천국 개념이 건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통치, 여러분 미군 부대를 들어서 한번 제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이전 교회가 용산에 있어서 용산 그 안에 있는 미군 부대를 여러 번 들어가서 식사를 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용산에 있는 미군 부대는 우리나라에 있으니까 우리나라 땅일까요? 미국 땅일까요?
네, 우리나라라고 여러분은 우기지만 <laughs> 네, 미국 땅입니다. 저도 그것을 알고 많이 놀랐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땅인데 어떻게 미국 땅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그 땅은 누구의 통치를 받고 있으니까요. 예, 미국의 통치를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 북한에서 탈북했던 탈북자들이 중국에서 어디로 많이들 숨어 들어갑니까? 예, 대사관들로 들어갑니다. 왜요? 그곳은 치외 법권 지역으로 그 대사를 보냈던 그 나라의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 땅 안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할 수 있는 비밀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면 이곳은 무엇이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간구했던 것은 멀리 있는 저 천국 바라보고 저 미래적인 것만 얘기했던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맛보고 그 영광의 풍성함을 깨달아가기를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우리 찬송가 한 곡 불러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 뭐로요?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슬픔 많은 이 세상이 천국으로 바뀌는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내가 지금 주님의 통치를 받고 주님의 임재가 내 속에 있고 주님과 함께 동행한다면 지금 우리는 현재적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맛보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에베소 교회의 그 믿음의 소식과 사랑의 소식을 들었던 사도 바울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세 가지를 간구합니다. 첫 번째, 그들이 하나님을 더욱 계속해서 알아가기를 간구합니다. 두 번째, 부르심의 소망을 계속해서 기억하며 그 부르심의 소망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자녀답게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기도했습니다. 나아가 지금 우리에게 임한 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계속해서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아가기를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사도 바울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 목회자들의 사명이 이것이 아닌가 생각되어졌습니다. 계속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고 성도들로 하여금 부르심의 소망을 따르게 하며 나아가 지금 우리 삶 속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고 누리며 이것을 서로서로 간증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도 확장시켜 나가는 이 거룩한 일에 여러분을 격려하고 여러분을 깨우는 일이 우리 목회자들의 사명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이 교회의 존재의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거룩한 영광교회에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부르심의 소망을 추구하며 따르며 살아가기를 권면드립니다. 나아가 지금 또 내게 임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많은 이들에게 간증하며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의 풍성함을 나누어 줄 줄 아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